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건살행살입니다. 육십 대에 들어서면서 가장 두려운 질환 중 하나, 바로 치매죠. 내가 방금 뭘 하려고 했지? 이런 깜빡깜빡하는 순간이 잦아지면 혹시 뇌가 약해지고 있는 건 아닐까 걱정되실 텐데요. 사실 뇌 건강은 지금부터 관리하면 늦지 않습니다. 오늘은 기억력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뇌 건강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. 일. 뇌를 자극하는 활동. 첫 번째는 두뇌 자극 활동입니다. 우리 뇌는 쓰면 쓸수록 젊어지고 안 쓰면 금방 늙어버려요. 책 읽기, 단순한 소설도 좋고 교양 서적이나 잡지도 좋아요. 퍼즐이나 스도쿠 문제를 풀면서 뇌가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냅니다. 새로운 것 배우기, 악기 연주, 그림 그리기, 외국어 배우기 같은 새로운 도전이 뇌에 가장 강력한 자극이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뇌 건강에는 새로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매일 똑같은 생활을 반복하면 뇌도 게을러져요. 작은 변화라도 좋으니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세요. 이. 뇌 건강 식습관. 두 번째는 식습관입니다. 뇌세포를 지키는데 가장 유명한 성분이 바로 오메가 삼 지방산이죠. 등푸른 생선, 고등어, 연어, 참치, 정어리. 견과류, 특히 호두는 뇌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브레인 푸드라고 불리죠. 블루베리와 같은 베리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뇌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. 브로콜리, 시금치, 케일 같은 녹색 채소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뇌 노화를 늦춥니다. 반대로 뇌 건강에 해로운 음식도 있어요. 과도한 설탕, 가공식품, 기름진 패스트푸드는 뇌의 염증을 키우고 기억력을 떨어뜨립니다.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. 삼. 수면과 뇌 청소. 세 번째는 숙면입니다. 여러분 혹시 아셨나요? 우리 뇌는 자는 동안 스스로 청소를 합니다. 깊은 잠에 들면 림프 시스템이 작동해서 뇌 속에 쌓여있는 노폐물과 독성 단백질을 청소하는데요. 만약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노폐물이 쌓이면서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. 그러니 하루에 최소 칠 시간은 숙면을 취하는 게 뇌 건강의 기본이에요. 특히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늦게 자는 습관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
사. 운동으로 뇌혈류 개선. 네 번째는 운동입니다. 운동을 하면 단순히 몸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도 좋아져요. 특히 걷기 운동은 뇌 건강에 최고의 운동입니다. 하루 삼십 분, 일주일에 오 번 정도만 걸어도 치매 발병 위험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또한 가벼운 근력 운동도 필요합니다. 근육이 움직일 때 분비되는 마이오카인이라는 물질이 뇌세포를 보호한다는 사실 혹시 아셨나요? 걷기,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금상첨화입니다. 오. 사회적 교류와 웃음. 다섯 번째는 사람과의 교류, 그리고 웃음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뇌 활동이 점점 줄어듭니다. 반대로 친구와 대화하고 취미 모임에 나가고 손주들과 놀다 보면 뇌가 활발하게 작동해요. 그리고 웃음은 최고의 뇌 영양제입니다. 웃을 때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이 분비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줄어들어요. 즉, 자주 웃는 것만으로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. 마무리 정리. 자, 오늘 뇌 건강 꿀팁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으로 뇌를 게으르지 않게 만들기. 오메가 삼와 항산화 식품으로 뇌세포 지키기. 숙면으로 뇌 노폐물 청소하기. 걷기와 근력 운동으로 뇌혈류 개선하기. 사람과 어울리고 웃음으로 뇌를 활발하게 만들기. 여러분, 뇌 건강은 특별한 약이나 치료보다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. 매일 조금씩만 바꿔도 십 년 뒤, 이십 년 뒤 여러분의 뇌는 훨씬 젊고 건강할 겁니다. 엔딩 멘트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여러분의 건강한 육십 대 그리고 칠십 대까지 제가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